거지 같은 그림은요, 제 눈에도 거지처럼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허세미술관의 iAn입니다. 예술가로서는 성공을 했으나 도덕적으로는 많은 문제가 있었던 인성 쓰레기, 일명 작품까지는 좋았다, 나쁜 놈 top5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Vamos. 5위입니다. 에두아르 마네. 자, 마네는 인상주의를 있게 한 실질적인 정신적 리더로서 역할을 했었죠. 이 화가가 학창시절에 수잔 린호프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피아노 선생님인데 여자가 프랑스 여자가 아니라 네덜란드 여자였대요. 근데 이상하잖아. 멀리서 왜 굳이 프랑스까지 올까? 근데 알고 보니까 아버지의 정부인 거예요. 아버지 몰래 이 린호프란 여자와 부적절한 그런. 근데 문제는 마네의 동생 외젠 마네와도 그런 로맨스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마네, 동생 사이좋게 삼각관계? 아, 말하고도 더럽네요. 아, 죄송합니다. 몰래 그 비밀 연애를 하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결혼을 합니다. 리노프가 아이를 낳았는데 누가 진짜 이 여자의 아버지냐, 논란이 많아요. 마네의 아버지의 자식으로 보통은 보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막장이죠. 마네가 결혼을 했는데 빅토르 메랭이라는 마네의 아주 중요한 모델이었습니다. 또 초창기에는 화가 지망생이기도 했죠. 그 유명한 풀바디의 점심 식사, 그리고 올랭피아의 모델로 알려져 있던, 보통 불륜을 저질렀다고 많이 보고 있죠. 그러니까 불륜도 하고 그림도 열심히 그렸던 시절이었죠. 또 다른 여자를 만납니다. 이번에는 베르트 모리조라는 꽤 성공했던 인상파 화가예요. 근데 나중에 마네 제자로 오면서 이때 불륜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도 열심히 가르쳐주고 불륜도 열심히 저지르고 뭐 이랬던 거죠. 마네가 많이 좋아했나 봐요. 결혼했던 가족도 챙기고 싶고 베르트 모리조와 자주 보고 싶고, 그래서 우리 사이좋은 마네 동생 외젠 마네와 이 베르트 모리조와 결혼까지 시켜요. 이거 진짜 막장이죠. 동생과 좋아하는 여자를 공유하는 형제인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이건 좀 너무했죠. 그러니까 아버지부터 마네 부자, 정말 대단한 콩가루 집안이었죠. 그림으로는 성공을 했으나 마네의 사생활은 바람직하진 않았던, 마네 역시 매독으로 불행한 말년을 맞이하죠. 4위 조르주 들라투르라는 화가입니다. 특별전으로 처음 만났을 때 정말 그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실제 그림이 주는 감동이 정말 묘하거든요. 빛과 어둠이 강한 키아로스쿠로, 이게 바로 카라바조풍인데 이런 화가를 두고 카라바제스티라고 부릅니다. 촛불을 이용한 조명을 환상적으로 잘 구사를 해서 촛불의 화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역할을 했던 성 요셉과 예수님을 그린 작품인데 당시에 꽤 성공했던 화가였으나 300년 동안 거의 잊혀졌던 화가입니다.
초창기에는 이런 풍속화도 많이 그렸던 화가였습니다. 뤼네빌 출신의 귀족 아내를 얻음으로써 부와 명예를 한 번에 거머쥡니다. 공방도 잘 되면서 그림으로 쭉 성공하다가 루이 13세의 왕실 궁정 화가까지 됐을 정도로 화가로서는 최고의 성공을 거뒀죠. 진짜 촛불 같아요. 이 화가는 진짜다. 인성 말고 사람 마음을 경건하게 만드는 고상한 종교화도 많이 그렸건만 인성은 그림과는 너무 많이 달랐습니다. 주위에 가난한 사람들을 철저하게 외면을 했어요. 심지어는 고리대금업까지 손을 대서 안 그래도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등쳐먹었던 나쁜 사람이었죠. 그리고 하인을 시켜서 도둑질도 사망했을 때가 1652년도인데 페스트로 죽었다는 설도 있고 유행성 출혈열로 죽었다는 설도 있어요. 근데 이때 어느 누구도 애도를 하러 온 이웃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의 일가족이 이후에 분노한 농민들에 의해서 학살됐다는 그 기록도 있다고 해요. 너무 많이 욕해서 좀 죄송스러운 고갱입니다. 자, 이 화가가 후기 인상주의, 탈인상주의의 대표 화가고요. 자, 이 화가 집안은 혁명가 집안 출신이고 어릴 적에 페루에서 살았었죠. 아버지가 자유주의 언론인, 그 외할머니는 사회주의 활동가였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뱃사람으로도 일하고 군인으로도 일하고 엄청 고생을 하다가 증권회사에 들어가면서 돈을 엄청나게 벌고 결혼을 하면서 아이도 낳고 풍족한 가정생활을 했었습니다. 파리 경제가 망하면서 증권회사에서 잘리면서 이때부터 고난이 시작되죠. 전업 화가로 활동을 하면서 인생이 힘들어집니다. 그림만 열심히 그렸으면 욕을 안 먹을 텐데 성향을 보면 정말 나 잘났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자신을 비유할 때 예수 그리스도로 비유를 해서 엄청 많이 욕을 또 먹기도 하죠. 고흐와 싸우다가 결정적으로 귀를 자르게 해서 고흐의 많은 그림 애호가들로부터 많이 욕도 먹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악행은 타히티 섬부터죠. 타히티 섬 와서 자유를 찾고 아니 무법지 와가지고 이때부터 포텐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여러 그 원주민 소녀들과 그 부적절한 관계를 가졌는데 테하마나라는 소녀가 있었어요. 당시 나이가 13살이었는데 이 소녀의 원주민 아버지가 고갱이 돈 많은 유럽인인 줄 알고 결혼까지 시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빈털터리였죠. 테하마나와 결혼했는데 고갱의 그때 나이가 44세였습니다. 대단하죠. 자, 문제는 이 당시에 파리로 오기 전부터 고갱이 매독 환자였거든요. 근데 매독 걸린 거 알면서도 원주민 소녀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던 게 이게 정말로 결정적인 나쁜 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반전인 게 뭐냐면 외할머니가 초기 페미니스트였고요. 고갱과 이별한 첫째 부인이 나중에 고갱한테 질렸는지 나중에 페미니스트가 됩니다.
그 아이들 그리고 테아마나를 버리고 파리로 왔을 때는 그 안나라는 또 다른 여자친구가 있었고, 다시 타히티로 왔을 때는 자식까지 낳은 테아마나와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여인 파오라 마리로즈 바이즈라는 또 다른 여자와 동거를 했습니다. 그 근처 섬 마르키즈 섬으로 왔을 때가 말년인데, 이때 매독도 있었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또 이때 14살 소녀였던 베이오란 여자와 또 동거를 하면서 건강한 딸을 이후에 낳습니다. 근데 이때 고갱의 그 병세가 굉장히 안 좋아졌을 때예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고통 잊기 위해서 모르핀에 손댔다가 약물 중독까지 걸리게 돼버리죠. 그래서 결국에 병 상태가 악화되고 죽기 직전에 이르렀지만 자식까지 낳은 베이오와 그 가족들은요, 죽어가는 고갱 곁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외롭게 죽어간 고갱이 1903년도에 사망하게 되죠. 얼마나 여인들에게 못되게 굴었으면 죽을 때 아무도 안 왔을까. 좀 이런 거면 좀 불쌍하기도 해요. 자, 이 정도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번 화가부터는 범죄자형 두 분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1위에도 충분한데 카라바조입니다. 미술사에서 정말 위대한 화가인 건 틀림없습니다. 바로크의 시작을 열었던 아주 대단한 화가고, 자, 이 화가의 전과 기록이 정말 대단합니다. 일단 경비원 상해, 화가 지인, 명예훼손, 식당 종업원에게 음식 집어 던졌다가 경찰 끌려가고, 경찰한테 욕설, 불법 무기 소지, 모녀 모욕, 공증인 상해, 숙박업 주인집에 돌 던진 일, 그래서 6년 동안 15번의 전과 기록이 있었던 정말 대단한 범죄자이면서 화가였었던 거죠. 이 화가의 성향이 딱 드러나요. 이런 잔인하게 사람 죽이는 주제로 많이 그리거든요. 홀로페네스의 목을 치는 유디트라는 구약 성서의 일화인데 대표작입니다. 로마에서 제대로 된 사고를 이제 치는데 1606년도에 토마손이라는 지인 친구와 테니스 게임 하다가 시비 붙은 거예요. 패싸움을 하다가 화를 못 이기고 결국에 이 토마손이 친구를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재판 판결을 기다리는 도중에 야반도 자고 이후 현상금 수배범이 됩니다. 그래서 그 남은 인생이 계속 도망자 신세로 인생을 허비하죠. 그래서 몰타에서 시칠리아, 시칠리아에서 다시 나폴리로 이런 도피 생활 이어지는데, 신기하게도 이때 도피하는데 많은 귀족들이 도와줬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림 하나 챙기려고. 워낙 그림을 잘 그리니까 재정적인 문제가 별로 없을 정도로 꽤 괜찮게 살았습니다. 카톨릭의 기사단이 되면 죄에서 사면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노력 끝에 몰타 섬에 와서 몰타 기사단이 되는데 어렵게 성공을 합니다. 수도사 생활을 한 끝에 이렇게 성공한 건데, 근데 바로 사고를 칩니다. 몰타 기사단 일원 하나를 구타를 해서 중상을 입힌 거예요. 그래서 감옥을 갇히는데 또다시, 근데 또 탈출해서 다시 시칠리아로 도주를 합니다. 몰타까지 따라온 그 자객에 의해서 부상을 당하는데, 부상을 안고도 로마로 귀환해서 끝까지 서면 당하려고 이 중재해줬던 추기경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뇌물이 있었어요. 뇌물이 바로 카라바조의 귀한 세 점의 작품을 가지고 로마로 귀환을 하는데 계속 부상을 달고 오다가 다른 범죄자로 오해하고 경비대장에게 잡힙니다. 프로토 에르꼴레라는 로마로 귀환하는 배에 그림을 실었는데 잡힌 거예요. 그 배는 떠나가고 나중에 풀려났을 때 그림이 없는 겁니다. 배에 싣고 다른 데로 가버렸으니까. 결국 로마로 귀환도 못하고 그림 잃어버리고 이 에르꼴레라는 곳에서 뭐 말라리아 걸렸다는 설이 보통 알려져 있으나 또 시비 붙었다 구타로 죽었다는 설도 있고 이질에 걸렸다는 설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화가의 죽음은 좀 불분명하죠. 이 화가의 대표작이 있죠. 유작에 가깝죠. 다윗과 골리앗 싸움이라는 주제인데 목 잘린 골리앗의 얼굴이 카라바조의 자화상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이 교황에게 보내는 뇌물이라 그랬죠. 사람 죽였지만요, 저 충분히 반성해요. 죄송해요. 저는 죽어도 싸요. 이런 참의 뜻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어떤 해석에 의하면 이 얼굴은 어린 시절에 자신의 자화상이라는 해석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 너무 지어낸 것 같지 않나요? 카라바조 어린 시절 자화상 아무도 본 적이 없잖아. 근데 어떻게 알아 얼굴을? 이거는 좀 근거가 없다고 봅니다. 어쨌든 벤베누토 첼리니에 비하면 카라바조는 귀염둥이에 가깝죠. 왜냐하면 이 화가는 정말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인성 쓰레기에 가깝습니다. 자, 우리 피렌체 여행 가셨을 때 시뇨리아 광장에 있는 이 작품 기억나시나요? 페르세우스와 메두사 머리 조각이 바로 이분의 작품입니다. 미켈란젤로로 있는 천재 조각가로 알려져 있고 또 조각보다는 주로 금세공사 일을 더 많이 했었죠. 게다가 음악가 집안 출신인데 뛰어난 플룻 연주자기도 했었습니다. 젊었을 때 잘생겼대요. 그리고 승마와 검술로 다져진 섹시한 몸매, 여성에게 인기가 많았대요. 게다가 말도 되게 잘했습니다. 근데 싸가지 없는 클레멘스 7세의 후원을 받으면서 화폐 제조 겸 플룻 연주자로 채용이 됐었습니다. 클레멘스 7세 주화를 뽑았는데 이 동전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로마에서 대박이 난 거예요. 이 첼리니가 만든 메달과 주화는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 그러니까 교황청에도 많은 도움이 됐던 거죠. 이 덕분에 돈방석이 않고 친구들과 밤을 새워가지고 도박을 하고 막 술 마시고 이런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사람을 이렇게 막 죽였어요. 근데 이 화가가 죽일 때마다 반성 없이 상대방 탓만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교황은 관대하게 사면을 해줬습니다. 왜냐면 나한테 도움 되니까. 교황도 좀 문제가 있죠. 교황이 살인한 건 봐줬는데 주화를 자기 멋대로 금을 빼돌려가지고 나쁜 금속을 바꿔치하다 걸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교수형 위기에 처했었어요. 그게 나중에 이제 도망갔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테치오라는 동생이 있었어요. 근데 경비대원과 시비 붙고 싸우다가 경비대원을 죽였거든요. 근데 자, 이때 또 다른 경비원이 체치오에게 총을 쐈습니다. 정당방위로 총을 쏜 거예요. 근데 결국 동생이 죽고 나니까 첼리니가 엄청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 죽였다는 경비원을 찾아가서 죽여버린 겁니다. 나폴리로 도주하는데 또 새로운 교황 바울 3세에 의해서 또 사면이 돼요. 이게 한 번이 아니에요. 또 사람을 죽였는데 1534년도 로마에서 세공사 라이벌 관계에 있었던 폼페이오를 또 살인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도 또 사면해줬어요. 정말 대단하죠. 어쨌든 죄를 하도 많이 짓다가 나중에 로마를 탈출해서 프랑스로 가게 되거든요. 이때 또 프랑스 국왕 프랑수아 1세가 궁정 예술가로 채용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때 어떻게 이 살인마를 채용하냐고 탄원서까지 이 신하들이 막 넣고 그랬거든요. 근데도 결국 이 첼리니에게 성 한 채 주면서 아주 잘 대해줬다고 합니다. 자, 이때 만든 조형물이 바로 살리에라라고 해서 그 공예품인데 소금을 담는 조형물이에요. 이거 소금 어디다 담는지 처음에 궁금했거든요. 자, 여기다 넣는 거. 아, 이거 불편해서 어떻게 쓸까요, 이거 참. 자, 아무튼 이 작품성으로는 아주 위대하게 평가받는 작품인데 프랑스에서도 많은 여성을 모델을 썼는데 이때마다 작품 만드는 일 외에 이 모델을 자신의 성적 욕망 채우기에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또 한 모델로부터 고소를 당했는데 이때 경찰에서 어떻게 된 거야 말하려고 하니까 자, 이게 뭐 잘못했어요. 이게 이탈리아 식이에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마치 명언과도 같아요. 강간해놓고서 이것은 이탈리아 식이다. 이탈리아 남자 조심하세요. 자존심을 누군가가 상하게 하면요, 복수를 하고 상대 피를 봐야 치유가 됐다고 합니다. 지금 뭐 사이코패스에 가까운 그런 사람이었죠. 죄책감도 안 느끼고 맨날 사람 죽일 때마다 남의 탓만 했다고 하죠. 전혀 반성을 하지 않았던 그런 예술가였습니다. 그 메두사 목에서 흐르는 핏방울 하나하나를 막 적나라하게 묘사한 거거든요. 이걸 보면요, 사람을 실제 죽였던 경험자만이 만들 수 있는 역동적인 리얼한 디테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림까지만 주었다. 정말 나쁜 놈, 인성에 문제가 많았던 예술가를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iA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